안녕하세요. 교육 전문 채널 백프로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미국 공립고등학교 Top 삼십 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위는 토마스 제퍼슨 고등학교입니다. 토마스 제퍼슨 고등학교는 스템 교육에 집중한 커리큘럼을 중점적으로 가르치는 학교입니다. 고등학교임에도 디엔에이 과학, 첨단 해양생물학, 자동화 및 로봇공학, 건축 도면과 설계, 연구통계, 에이피 미적분학과 같은 심화과정을 제공하며 천문학, 천체 물리학에서 해양학, 지구물리학 등 열다섯 가지 분야에서는 전문적인 연구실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과외 활동으로는 오케스트라와 스윙 댄스와 같은 클럽, 학교 자체의 과학, 기술, 수학 관련 신문부, 그리고 다수의 운동팀이 있습니다. 전체 등록생 수는 천팔백구 명, 학생과 교사 비율은 십팔 대 일입니다. 이 위는 아카데믹 마그넷 고등학교가 차지했습니다. 아카데믹 마그넷 고등학교는 모든 학생과 학부모들의 높은 학문적 기대에 도전한다라는 모토를 가진 학교로서 제공되는 거의 모든 수업은 아너 과정이거나 에이피 수업일 만큼 수준이 높습니다. 또한 모든 학생들은 고등학교 이 학년과 삼 학년 과정에서 각자 독립적으로 연구 과제를 수행하게 되고 이런 연구들은 여러 학술지와 전문 저널에도 게시가 됩니다. 전체 학생 수는 육백구십팔 명, 학생과 교사 비율은 십칠 대 일입니다. 삼 위는 시그니처 고등학교가 차지했습니다. 시그니처 고등학교는 에이피와 아이비 과정을 전부 제공하는 학교로 졸업생들은 대입시험에서 꾸준히 주 평균 이상, 전국 평균 이상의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정규 커리큘럼 이외에도 피아노 같은 교양 수업에도 선택권이 넓게 있으며 전교생이 일정 시간 이상의 사회봉사를 해야 한다는 특징 또한 있습니다. 또한 학부모들과 교사들, 학생회가 하나의 공동체에서 기금 모집이나 자원봉사 등의 활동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전체 학생 수는 삼백팔십구 명, 학생과 교사 비율은 십오 대 일입니다. 사 위는 에스에이에스 고등학교가 차지했습니다. 에스에이 고등학교는 십일 학년과 십이 학년들만 재학하는 독특한 학교이지만 플로리다 주의 모든 고등학교들 중 일 위로 꼽히는 명문 고등학교입니다. 커리큘럼으로는 에이피를 제공하는데 에스에이 학생들은 전교생의 에이피 과목을 듣고 시험을 치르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또한 재학 중인 학생들의 사십칠 퍼센트가 경제적으로 어렵지만 학구열이 높아 장학금을 지원받으며 좋은 교육 환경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전체 학생 수는 이백오십일 명, 학생과 교사 비율은 삼십일 대 일입니다. 다음 오 위는 페이튼 컬리지 고등학교가 차지했습니다. 페이튼 컬리지 고등학교의 커리큘럼은 아너 과정과 에이피를 제공합니다. 그중 수학, 과학, 언어, 인문학이 우수하기로 유명합니다. 페이튼에 재학하는 학생들은 프랑스, 남아프리카, 벨리즈 등 다양한 국가들과 세계적인 학습 교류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학업에 관한 이런 정규 과정에도 페이튼 고등학교 학생들은 학교에서 제공하는 승마와 필라테스 등 다양한 활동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전체 학생 수는 천백구십일 명. 다음 육 위는 네바다주의 데이비슨 아카데미가 차지했습니다. 네바다주의 데이비슨 아카데미는 일반적으로 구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를 교육하는 미국의 고등학교와 달리 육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 학생들을 받아 가르치고 있는 네바다주에서 일 위로 꼽히는 명문 고등학교입니다. 에이피 커리큘럼 제공을 통해 재학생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에이피 수업을 듣거나 시험을 치르는 등 평균적인 학업 수준이 아주 높은 고등학교입니다. 멀리 살고 있는 재능 있는 학생들을 위한 온라인 캠퍼스가 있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특히 데이비슨 아카데미는 자체적인 성취도 테스트와 아이큐 시험에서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학생들만 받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전체 학생 수는 백사십삼 명, 학생과 선생님 비율은 칠 대 일입니다. 칠 위는 센트럴 마그넷 학교입니다. 센트럴 마그넷 학교는 전국 공립고등학교 중 상위 십 위 안에 꾸준히 랭크되어 있는 명문 고등학교입니다. 학교가 속한 테네시 주에서도 단연 일 위로 꼽히는 고등학교로서 학생들은 학교 공부에도 지역 서비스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등 사회적 영향력이 우수합니다. 전체 학생 수는 팔백십오 명, 학생과 교사 비율 십칠 대 일입니다. 팔 위는 티에이지라고 하는 학교가 차지했습니다. 티에이지는 The School for the Talented and Gifted라는 학교로서 에이피 커리큘럼을 제공하는 학교인데 개수나 분야를 자유롭게 두는 다른 학교들과 달리 서른 개의 과목들 중 반드시 열두 개 이상을 수강해야 졸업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티에이지의 학생들은 지역대학과의 연계를 통해 현장 연구에도 참여할 수 있고 패션 마케팅 등 구체적이고 독특한 대학 강의를 선택적으로 수강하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과외 활동에서 수학 올림피아드 클럽 같은 학구적인 모임부터 다양한 종목의 스포츠 그리고 예술 계열까지 넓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전체 학생 수는 사백육십사 명, 학생과 교사 비율은 십팔 대 일입니다. 구 위는 그위넷 고등학교가 차지했네요. 그위넷 고등학교는 조지아주에서 일 위로 손꼽히는 명문 고등학교입니다. 에이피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있고 백 퍼센트 모든 전교생이 에이피 수업을 듣고 시험을 치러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카운티 전역에서 추첨을 통해 입학할 수 있으며 추첨에 신청할 자격 요건도 아주 까다롭습니다. 프로젝트 기반 스템 교육의 강세를 보이는 것이 특징인데 엄격한 과정과 높은 졸업률로 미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고등학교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기술적 부분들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서 한국에서도 유명한 레노버와 에이치피 잉크와의 계약을 통해 모든 학생들은 어도비 캐드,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같은 프로그램들이 기본 설치된 노트북을 제공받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전체 학생 수는 천백구십칠 명, 학생과 교사 비율은 십육 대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십 위는 줄리아 마스터만 고등학교가 차지했습니다. 줄리아 마스터만 고등학교는 펜실베니아 주에서도 일 위로 손꼽히는 명문 학교입니다. 구 학년부터 다닐 수 있는 고등학교가 아닌 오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 교육을 제공하는 Middle and Secondary School이며 에이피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있고 구십칠 퍼센트 학생들이 에이피 수업을 듣고 시험을 치러 훌륭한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전국 랭킹에서도 대학 입시 준비에 가장 탁월한 학교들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고 이 때문에 고등학교 합격률이 칠 퍼센트를 달성하며 전국에서 가장 입학하기 어려운 고등학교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체 학생 수는 사백육십이 명, 학생과 교사 비율 이십삼 대 일입니다. 다음은 십일 위부터 삼십 위까지 미국 최고의 공립고등학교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미국 최고의 공립고등학교 Top 삼십 위를 알아봤습니다. 미국 유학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채널 백프로다였습니다.